아, 그러니까 여기서 가- 각도를 줄이면 어떻게 변하는지.
어떠세요?
좀 나아진 것 같은데? 아니,
이렇게 좀 위로 크게 해야 될 것 같은데? 구십 도?
이 상태에서 벽 쪽으로 약간 두 번째가 나은 것 같아요.
이 정도?
약간 안쪽으로.
어떠세요? 잠시만요, 선생님.
보세요.
잠깐만 더 어, 눕힐까요?
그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더 이상 뭐 나오진 않네. 이 집에서 보면 직접은 안 보이겠지. 저기 약간 숙여놓으면.
됐어요?
막 올라가지는 않네.
이게 지금 렌즈가 제일 높은 거거든요.
높은 게 이게 직진하는 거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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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높은데 뭔가 좀 이제 가운데가 좀 이렇게 뭐 현수막이 있으면 가운데인데 대부분 이 렌즈 한 십 도에서 십오 도 간격 있잖아요. 한 십 미터까지 다 올라가요. 여기도 저기 있잖아요. 저기 그 보온회관 있잖아요. 양쪽에 사각관계도 있잖아요.
네.
네, 그런 데 같은 경우는 십오 도, 십, 십 도 해가지고 저 정도까지 라인 있잖아요. 사- 가까이 이렇게 다 올라간다고.
더 이상 뭐 안 나오는데 뭐. 네. 됐습니다.
예.
김치 하나 주고 목욕산 파란 거 있어, 동그란 거 그거 주고 파절이하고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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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젓가락 그거밖에 안 주더라.